네, 안녕하세요. 상담사 치아입니다. 음, 오늘 어, 말씀드릴 사연은 너무 늙어서 사랑을 할 수 없겠죠? 라는 제목의 사연입니다. 사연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대 여성입니다. 젊어서 남편과 사별했습니다. 그동안은 육아, 교육, 돈 벌기 등으로 정신없이 살아왔는데 이제 아이들도 다 커서 요즘 부쩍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자들의 대시가 예전처럼 무시되지 않네요. 늙은 몸을 보여주는 것도 혹시 성관계하게 되더라도 출산으로 질이 헐거워졌을 테니 만족해주지 못하게 될까봐 겁이 나서 인연을 자꾸 밀쳐내고 있습니다. 저도 사랑받고 성적으로도 만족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더 있으면 폐경도 될 테고 더 늙으면 더 자신도 없어질 테니까요. 제 욕심인 걸까요? 여자로 말고 그냥 인간으로 바람직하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음, 우선요, 늙었다는 생각부터 좀 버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십 대라고 하셨으니까요. 백 번 양보해서 후반이라고 하셔도 이제 막 중년으로 접어드신 거거든요. 그런데 늙었다고 하시면 저는 어떡합니까? <laughs> 살려주세요. 원래 자신의 몸을 바라보면서 만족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아주 어릴 때는 그렇죠. 어릴 때는 어, 너무 천진난만하게 저 카메라 바라보고 찍어달라고 하고 그러지만 어느 정도 성인이 된 이후부터는 카메라를 피하잖아요. 카메라 렌즈를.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내 몸에 대한 불만이 내 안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신이 없어지는 거죠. 굳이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데 모두들 그렇게 조금씩 자신감을 잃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남이 보기에 너무 잘 나온 사진인데도 내가 만족하지 못하는 때도 있고 너무 예쁜데 포토샵을 원하게 되기도 하죠. 음, 자존감이 좀 높아지시면 그러지 않으시게 됩니다. 하지만 내 몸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젊고요. 훨씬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내 몸을 좋아하는 건 너무도 당연한 일이고요. 사랑받을 만한 몸이니까, 또 그 사람이 보기에 내 몸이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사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무조건 자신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지우셔야 될 오해가 하나 있는데요. 질에 대한 오해예요. 사연에서 헐거워진다라는 표현을 쓰셨거든요. 질은 헐거워지는 기관이 아닙니다. 질은 말이죠. 보통 한 삼 점 삼 킬로그램 정도의 아이가, 그렇게 커다란 아이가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도 몇 개월 정도 지나면 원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는 기관이 바로 질입니다. 엄청난 회복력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헐거워지다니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물론 몸의 모든 피부, 얼굴이나 가슴이나 뭐 피부 탄력이 그렇듯이 당연히 질도 노화를 겪게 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듦에 따라서 조금 탄력을 잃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탄력이 남자가 어, 삽입을 해서 어떤 사람은 탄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없고, 또는 같은 부인이지만 예전에는 탄력이 있었고 지금은 탄력이 없고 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변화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 변화가 생기려면, 질의 탄력에 변화가 생기려면 정말 한 팔 남매 정도를 출산하셨거나 아니면 한 여든 이상의 나이가 되셨거나 정도는 돼야 합니다. 소위 남자, 남자분들이 얘기하는, 아니, 그 일부 남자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일부 남자들이 얘기하는 조여주는 질에 대한 환상은 그냥 그들이 만들어낸 환상이에요. 그리고 사실 조여주는 질은 그런 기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여성이 진짜 성적으로 오르가즘을 느낄 때 그때 내 질은 자연적으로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수축하고 이완을 반복합니다. 그게 진정한 질 탄력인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어떤 남자가 자신의 배우자의 질이 헐겁다라고 비난하는 남자가 있다면 그건 무슨 뜻이냐면 나는 내 배우자를 행복하게 오르가즘을 느끼게 해주지 못하는 남자입니다라는 어, 비참한 자기 고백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적으로 만족하고 싶은 게 제 욕심인가요? 그냥 인간으로 살아야 되는 건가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왜 그래야 할까요? 절대 그러지 않으셔야 합니다. 욕심이라니요. 오히려 성적으로 행복해져야 하는 건 내 몸에 대한 내 의무이기도 하고 또 나의 권리이기도 합니다. 행복하지 않게 성욕을 누르면서 살면 결국 나만 손해입니다. 내 인생인데 도대체 왜 내가 내 욕망을 누르면서 살아야 하죠? 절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서 조금만 더 이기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 공주병, 왕자병 환자가 되셔야 그게 자존감 높은 사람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오늘 상담 여기까지고요. 사연 보내주시는 방법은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댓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